오늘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이 자리에 온 우리 렘넌트들, 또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 환영합니다. 지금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또 말씀 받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로 세워지기를, 가장 좋은 땅 렘넌트로 세워지기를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오늘 누구를 보내셨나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죠? 누구? 맞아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지난주도 같이 나눴던 요셉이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자기 발로 하나님이 남은 자로 보내신 것, 오늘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데요. 요셉이 나는 남은 자야 이렇게 고백한 것이 아니라요. 형들이 너는 남겨졌어, 넌 남았어 이렇게 고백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요셉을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요셉을 어디로 보내셨죠? 남은 자로? 애굽이라는 나라에 당시엔 노예로 팔아버렸죠, 형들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노예로 보내셨어요 하지 않으시고요. 남은 자로 보내셨대요. 그런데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해요. 오늘 누구를요? 나를. 나 여기다 쓰고 옆에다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땡땡땡. 하나님이요, 나를 남은 자로 보내셨대요. 어디에? 우리는 오늘 애굽에 온 게 아니라 지금 이 땅에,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죠. 이 한국 땅에, 또 광주에, 또 전도사님은 광주에서 태어나지 않는데 이 광주에 오게 됐어요. 그런데 보니까 전도사님이 교회, 예일교회를 와서 선택해서 우리 초등부 렘넌트를 만나야겠다 생각한 것 같지만 누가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시냐면요, 하나님이 전도사님을 남은 자로 광주 땅에 보내셨대요. 난 내가 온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도 이 땅에, 우리 부모님과 또 이 현장에, 광주 예일교회, 우리 초등학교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을 누가 보내셨대요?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보내셨대요. 이 이야기는요, 어느 친구도 어느 선생님도 해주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남은 자로 부르셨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을 확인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은 누구신가? 성경에만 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또 오늘 본문인 요셉을 남은 자로 부르셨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똑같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아담의 하나님, 아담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의 하나님, 또 야곱의 하나님, 또 요셉의 하나님. 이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은 딱 한 분, 똑같아요. 동일하세요. 히브리서 13장 8절에는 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제나 오늘에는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오늘 나의 하나님도 똑같아요. 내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요, 아담의 하나님이시고 아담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시며 야곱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요셉의 하나님이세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세요. 그 2000년, 4000년 전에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 눈에 보이시지 않으셔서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만날 수 없고 직접 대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똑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또요, 하나님은 언제나 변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시시때때로 변하기도 해요. 내 마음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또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변해요. 다 변화하고 바뀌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절대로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약속을 이루고 계세요. 약속 중에 최고 약속은 내가 너를 성공시켜줄게. 내가 이 땅에 너를 가장 돈 많이 버는 유튜버가 되게 해줄게. 또 가수가 되게 해줄게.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지 않으시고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눈에 보이시지 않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금까지 이루어오시는 변하지 않는 분이세요. 또 하나님은요, 절대로 실수하지 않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노예로 보내셨는데요. 하나님이 실제로는 남은 자로 보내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실수해서 요셉을 애굽에 보냈다 한 게 아니었어요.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거 너무 억울하고 엄마도 없는데 아빠도 보고 싶고 또 동생도 보고 싶고 또 어떨 때는 가족인 형들도 미웠지만 보고 싶을 수 있을 거예요. 가족을 향해서 갈 수만 있더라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실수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실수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은 동일하시고요, 변함이 없으시고 신실하셔서 언제나 약속을 이루세요. 그분은요, 실수함이 없으시대요. 우리 렘넌트들 혹시 실수한 것 같은 때 있죠? 하나님이 실수하셔가지고 코로나가 이 땅에 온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실수하셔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거 아닌가? 우리 부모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나를 아무래도 실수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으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지 하나님께는 항상 언제나 계획이 있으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요? 하나님의 플랜은 뭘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노예가 되었고 애굽의 노예가 되었고 또 누명을 써서 감옥에 들어갔죠. 또 감옥에서 꿈을 해석해 주어서 나중에 바로의 꿈까지 해석하게 되게 돼요. 그런데 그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된 계기로 인해서 요셉은 총리가 드디어 돼요. 뭐대로? 요셉의 꿈대로. 그런데 정말 기다렸던 가족들은 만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전 세계 기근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었어요. 만약에 지금 기근이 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먹는 쌀, 또 채소, 과일 다 없는 거예요. 마트에 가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기근이 들었어요. 그런데 애굽 나라에 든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기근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또 기근이 들지 않는 방법을 알아내서 총리가 되었죠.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애굽으로 이 요셉 총리를 찾아와 쌀을 사러 오게 되었어요. 누구도 오게 되었으니까요? 형들도 기근을 통해서 애굽에 있는 요셉을 만나러 오게 된 거예요. 그 형들이 애굽에 우리가 팔았던 요셉이 총리로 있대 이렇게 알자 못했어요. 총리가 됐을 거라는 꿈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 형들을 기근을 통해서 애굽에 있는 요셉을 만나게 된 거예요. 또 나중에는 가족인 걸 알게 되고 아버지 또 가족들 또 새 어머니들 동생들까지 다 애굽으로 오게 돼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계획은 그래 언젠가 내가 보고 싶었던 가족을 만나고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형들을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형들을 복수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나를 팔아서 내가 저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내가 아버지도 못 보고 살았는데. 그런데 오늘은 요셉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를 보내신 이는 형들이 아니다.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왜요? 요셉은 이 하나님을 알았던 것 같아요. 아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또 증조 할아버지, 이삭, 야곱, 요셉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알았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통해 실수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지키는 분이시죠. 아, 형들이 한 것 같지만 진짜 나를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오늘 이렇게 고백해요. 50장 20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전사님 성경에는 구약성경 81페이지 창세기 맨 마지막 장에 요셉이 이렇게 고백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형들이 이제 아버지가 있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못했을 거야. 우리에게 복수하지 못했을 거야. 그런데 요셉은 이렇게 고백해요. 20절 읽어봅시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은 형들이 나를 해하고 나에게 나쁜 짓 하고 해코지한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은 선을 행하게 하셔서 가장 착하고 좋은 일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기 원하신다고 요셉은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잘 되고 내가 가족을 만나서 행복하고 내가 총리가 돼서 내 이름을 알리게 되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들을 생명을 구원하시는 데 있다. 내가 아무리 총리가 되고 형들을 만나고 가족을 만나고 성공했어도 생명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죽은 목숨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계획하신 바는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계속해서 전달하시고요. 그 약속이 어느 누구에게까지? 오늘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나에게까지, 우리 렘넌트들에게까지 이 언약이 전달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좋은 것이에요. 언제나 착하고 선한 것으로 생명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여러분을 남은 자로 보내신 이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생명을 구원하기 원하세요. 전도사님, 제가 어떻게 생명을 구원하죠? 누구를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문제 완전히 해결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들을 통해 아, 진짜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구나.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구원 계획이 있구나 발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남은 자로 부르셨대요. 그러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을까요? 요셉의 관심은 어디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남은 자에게 있었어요. 남은 자, 영어로 하면 뭐죠? 우리 렘넌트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전사님 방금도 얘기했죠. 하나님의 관심은 렘넌트에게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남은 자로 부르셨기 때문에요. 성경에 진짜 영어 성경에 보니까 요셉의 성경에 이렇게 Remnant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진짜 여러분들을 요셉을 남은 자로 부르셨어요. 왜요? 생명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비밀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언약이 전달되도록.
그리고 이 시대에 여러분을 남은 자, Remnant로 부르셨대요. 누가? 하나님께서. 이 사실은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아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남은 자로 부르시고요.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도록요. 하나님 나라가 전 세계에 넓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세계의 복음화라고 하죠. 세계의 복음이 전달되는 것. 그런데 그 일을 여러분을 통해서 하신대요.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Remnant로 부르셨어요. 아, 나는 Remnant지. 내가 말한 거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을 남은 자로 부르셨대요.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생명을 구원할 자들을 붙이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의 하나님의 관심이 여러분의 관심이 되는 중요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또 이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모으셔서 하나님께서 최고 영광 받기 위해서 이번 주에 무슨 대회가 있죠? 맞아요. 세계 Remnant 대회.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맞아요. 세계, 이게 세계 Remnant 대회, 이렇게 해서 WRC라고 해요. 그러면 전 세계의 남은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죠? 말씀을 통해서요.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11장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능히 감당하지 못한대요. 이런 사람이 누구냐면요, 하나님이 보내신 남은 자들요. 하나님을 정말 믿고 고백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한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감당치 못하도록 부르셨어요. 그 응답이 여러분에게 있을 건데 그 응답은 말씀 속에서만 찾을 수 있어요. 우리 Remnant들이 전 세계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부르신 자들이 모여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는 믿음을 회복하는 중요한 시간이 될 거예요. 전도사님, 저는 이번에 Remnant 대회 등록 안 했는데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Remnant들 이번 2020년 세계 Remnant 대회는 누구나 참석할 수 있대요. 왜요? 누구나 저 등록 안 했어요 하는 친구도 있죠. 저는 못 가요 하는 친구들 있죠. 이번에는 그러지 않고 온라인으로 전 세계가 참석할 수 있도록 한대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누구나 가정에서 이 남은 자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 정말 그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아, 그 하나님이 정말 변하지 않고 오늘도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분이 실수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남은 자로 부르셨구나. 이 말씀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모두 모두 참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Remnant 대회가 교회에서 이루어져요. 전도사님, 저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도 좋은데 또 우리 남은 자 우리 예일교회 친구들하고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요. 말씀을 통해 드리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교회로 와도 돼요. 전도사님이 등록한 사람만 오라고 했는데 아니요, 맞아요? 누구나 세계 Remnant 남은 자들 모두들 올 수 있어요. 할머니도 올 수 있어요. Remnant니까 할머니는 못 가요. 맞나요? 아니요. 모든 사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영접한 모든 사람은 누구나 교회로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Remnant들을 통해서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구원 계획을 이뤄가실 거예요. 이번 주간에 Remnant 대회를 통해서 또 한 주간 하나님께서 나를 남은 자로 보내셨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언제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전달하는 Remnant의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해주세요. 이번 주 전 세계의 남은 자들이 세계 Remnant 대회로 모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는 중요한 응답의 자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시고 안전할 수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